안녕하세요. 국교수TV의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구글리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확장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싶은데요. 확장 프로그램의 아이콘 모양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 모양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름은 WriteGPT입니다. 요즘 생성 AI, chatGPT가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chatGPT 기능 중에서 글쓰기 활동을 최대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까 싶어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기능들을 chatGPT 안에서 다 할 수 있긴 하지만 쓰기 활동을 중심으로 좀 더 손쉽게 프롬프트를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바로 챗GPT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희가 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다 전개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써보신다면 설치하시는 게 정말 후회가 되시지 않을 정도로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시죠? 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구글 계정에 로그인된 상태로 크롬 브라우저 내로 들어와 있고요. 여기 검색창에서 검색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검색할 겁니다. 자, WriteGPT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엔터 치시게 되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은 WriteGPT 관련된 사이트고요. 두 번째 보시면 확장 프로그램에 연동이 되어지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아까 전에 보였던 첫 번째 사이트로 가셔서 설명을 보셔도 좋습니다. 자, 크롬에 추가 눌러보겠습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누르고요. 물론 chatGPT 기능으로 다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저희가 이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쓰기 기능을 좀 더 내실 있게 쓰기 위해서 설치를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치를 하고 나서는 설치가 되어진 것을 한번 꺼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riteGPT 이렇게 꺼내어 주고요. 요 아이콘 모양이 보이게 될 겁니다. 되셨죠? 자, 새 탭을 열어서 일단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제가. 자, 여기서 검색을 한번 넣어 볼까요? 네, AI, 네, 역기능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자, 하게 되면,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네, Sign in with Google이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보여지는 구글 검색창에서 챗GPT랑 저희가 대화를 계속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네, 로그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로그인을 하게 되면 지금 있는 계정으로 연동이 되어지고요. 계정을 연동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하게 되면, 자, AI의 이렇게 하니까 지금 AI에 관련된 것만 지금 나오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더, 네, AI의 역기능에 대해 알려줘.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게 되면, 네, 저희가 chatGPT를 사용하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채팅 형식으로 대화를 계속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간단하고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API를 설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기능이 주어지고요. 뭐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은 GPT의 기능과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지금 이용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거 말고 실제로 팝업을 시켜서 여기에서 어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 프로그램을 아까 전에 꺼내어 놨죠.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지금처럼 오픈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오픈 보이시나요? 컨트롤 Y를 눌러도 되고요. 오픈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팝업 창이 하나 뜨게 돼요. 보이십니까? 그래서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Compose라 해서 우리말로 하자면은 글을 작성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챗은 말 그대로 chatGPT와 이야기를 나눈 겁니다. 여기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긴 해요. 되셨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나이트 모드도 제공이 되어지고요. 그 옆에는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은 Compose 기능으로 들어서 자, Selected Text. 만약에 글이 있다. 글을 지금 3500자 내외로 지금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글 하나를 한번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영어 지문인데요. 영어 지문 하나를 일단 넣어 볼게요. 자, 영어 지문 일단 넣어주고 이 영어 지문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을 수 있어요. 근데 프롬프트를 제가 여기에 따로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밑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글에 대해서 요약을 해달라. 좀 더 압축된 걸 보고 싶다. 한번 해볼게요. 제가 summarize 했죠, 지금. 그런 다음에 글자 수를 몇 글자 내로 할 것인지, 어떤 구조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도 추가로 넣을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그래서 프롬프트를 제가 쭉 미리 작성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정해진 어떤 기능을 통해서 이런 형태로 지금 구분할 수 있다는 거 보이시죠? 챕터 형태로 나눠주기 바란다. 이런 것도 있고요. 이거 지워볼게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글자 수대로 몇 글자 이내로 이런 게 있죠, 지금. 그래서 그냥 아무 제한 없이 요약만 해달라 하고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요약이 또 되어져요. 물론 한글로도 가능합니다. 가능하고요. 자, 다른 기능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도출되어진 어떤 기능들은 바로 컨트롤 C, 여기 지금 클릭하게 되면 카피가 되어져서 다른 곳에 붙여넣기를 바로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GPT 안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이긴 하지만 저희가 미리 준비된 글쓰기와 관련된 프롬프트를 여기서 따로 설정을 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여러분들? 자, 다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더 rewrite, 다른 형태로 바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맷을 해볼까요, 지금? 어떻게 하냐면은, 네. 뭐 트위터에 올릴 만한 글로 한번 해볼까요, 지금? 트위터 thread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트위터에 지금 글을 쓸 수 있는 글자 수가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트위터에 올리는 형태로 지금 이렇게 분절시켜서 따로 보여지고요. 자, 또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explain 해볼까요, 지금? 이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5살짜리에게 설명할 수 있는 수준. 보시면 explain this to a 5-year-old 되어 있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형태로 지금 클릭하게 되면 아주 쉬운 표현으로 바꾸어서 네, 그 5살짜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어떤 내용의 글로 바꾸어서 재작성해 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바꿀 수 있긴 해요. 여러분들이 프롬프트가 다른 거 준비되어 있다, 다른 걸 넣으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다시 한번 더 다른 걸 해볼까요, 지금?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한글로 번역해 주세요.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자, 그러면은 번역이 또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글 자체가 실제로 고3 수능 특강에 있는 지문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전체 내용은 지금 요약된 걸 보신 것처럼 기업에서 보상을 해준데 위험성이 높은 것보다 낮은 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문제화하는 그러한 내용의 어떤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글로도 번역이 되어지고 한글로도 이렇게 답이 나오기 때문에 영어가 아니더라도 한글 텍스트를 넣어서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계속 보시면은 여기 reply email인데 여기 select text를 제가 넣지 않고 이런 걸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답장을 준다 생각해볼게요. 어떤 사람이 글을 줬는데 답장을 줬는데 여기 답장에 이런 거죠. 모임 안내, 그 다음에 4월 20일 오후 2시, 네, 그 다음에 대구 28공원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이런 형태로 뭔가 내용을 넣어서 답장을 주는 걸로 준비물은 네, 각자 챙겨서 오기 이런 형태로 제가 해서 한번 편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면은 얘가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영어 형태로 지금 만들어 주고요. 만약에 이 형태를 제가 내용은 한글로 보여주세요. 네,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영어가 아니라 네, 한글로 지금 바꾸어서 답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어로 제시가 될 건데 물론 한글로 프롬프트 넣어 영어로 나옵니다. 근데 내용을 한글로 바꿔서 보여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또 한글 형태로도 보여줍니다. 쉽게 말하면 프롬프트 상에 본인이 넣고자 하는 어떤 키워드를 몇 가지만 쭉쭉쭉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고자 하는 어떤 내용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acting as란 말은 저희가 지금 chatGPT에서 많이 쓰는데 어떤 역할을 얘한테 맡길 것인가 그런 걸로 할 수 있고요. 소크라테스도 있네요. 보니까 동기부여하는 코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청중을 누굴 대상으로 할 건지, 톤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다 고르시면 돼요.
고르시고 한글로 바꿔줘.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이런 것들을 원래는 chatgpt 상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다 입력을 하셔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손쉽게 고르신 다음에 부가적인 어떤 내용들을 또 추가를 해주시면 그에 맞는 글들도 나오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저희가 주고받는 대화 형태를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볼게요, 제가. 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지금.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이렇게 답을 해주고 있는 게 보입니다. 보이실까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채팅 형식으로 되다 보니까 조금 잘려지는 형태로 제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답이 너무 길다면 그럴 때는 위의 내용에 이어서 뭔가 답을 좀 해달라 하는 형태로 프롬프트를 넣어 보시면 글을 계속 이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writegpt, 물론 GPT 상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인데 글쓰기 형태로 최적화해서 저희가 쓸 수 있는 것을 기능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린 것 이상으로 한번 더 만져보시면 더 많은 기능들을 쓰실 수 있을 거라 기대되어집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할까 싶고요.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